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의성 육쪽마늘 지금 심기 위해서 트랙터로 논을 지금 현재 땅을 빨리 말리기 위해서 노타리를 해주겠습니다. 전기로 땅을 지금 현재 디비고 있는 거죠. 빨리 이유는 땅을 빠르게 말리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농민분들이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땅이 진 상태에서는 심지 않습니다. 저희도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트랙터로 땅을 안쪽에 있는 땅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지금 전기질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기질을 하는 이유는 땅을 빨리 말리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현재 비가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10월 말 11월 초에 심기 위해서는 현재 트랙터로 또는 경운기라든지 기구를 이용해서 땅을 말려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요. 땅을 말려주지 않은 상태에서 진을 땅에서 마늘을 심거나 하면 마늘이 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발아율이 확실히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 마을에도 이렇게 보시면 저희도 지금 현재 트랙터로 전기질을 하고 있고, 옆에 제가 심을 논도 다 전기질을 해 두었습니다. 이유는 마늘을 심을 때 땅이 진 상태에서는 저희는 잘 심지 않는다. 왜냐하면 대량으로 심는 분들은 마늘 농사를 실패하면 손해가 상당히 많습니다. 마늘 씨값도 비싸고요. 저희도 지금 현재 보시면 퇴비를 넣고 있는데 퇴비 양은 실제적으로 땅이 보이지 않을 만큼 엄청난 양을 넣습니다. 양을 넣어주고 지금 기계로 보통 살포를 하는데 기계가 지금 현재 고장이 나서 지금 할 수 없이 사람 손으로 하고 있는데요. 정말 삽질하는 것은 정말 힘듭니다. 힘들기 때문에 대량을 하시는 분들은 살포기가 있습니다. 살포기 있는데 또 때마침 오늘 주말에 열심히 일을 해보려 하는데 또 고장이 나서 그렇고, 보통 트랙터로 전기질을 한다 하죠. 땅을 전기질을 하고 난 다음에 전기질이 뭐냐면 지금 미리 했는 땅을 보시면 보통 요즘은 경운기를 잘 안 합니다. 대량으로 저희처럼 몇천 평 짓는 분들은 다 트랙터로 전기질을 하고요. 트랙터로 전기질을 하면 땅이 빨리 말라요. 지금 벼를 수확하고 전기질을 하면 이런 상태입니다. 땅이 전기질을 해야지만 땅이 빨리 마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 하나입니다. 땅이 빨리 말라서 심기 위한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현재 땅이 진 상태에서 마늘을 심지 않기 위해서 지금 전기질을 하고 땅이 약간 마르면 아래쪽에 퇴비를 넣고 그리고 토양 살충제 그리고 복합비료 또는 요소비료를 넣은 후에 마늘을 심습니다.
마늘논에 쟁기질을 하고 땅을 좀 마른 상태에서 200평 기준에 우분을, 숙성된 우분, 완전히 숙성된 우분을 냄새가 나지 않는 그런 소통을 땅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은 양을 넣고 난 다음에 유박을 2포에서 4포 사이를 넣고요. 복합비료라는 것이 질소, 인산, 가리가 포함되어 있고, 보통 복합비료 하면 질소, 인산, 가리, 고토, 붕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복합비료의 미량 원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붕소라든지 고토를 넣을 줄 필요성은 없어요, 마늘에. 그리고 토양살충제를 넣고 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노타리를 하는데, 노타리도 저희는 1차적으로 한번 해주고요. 2차적으로 심기 3일 전에 깊이 노타리를 해줍니다. 우리 의성육쪽마늘, 한지역 의성육쪽마늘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깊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마늘을 더 크게 키우기 위해서는 또 하나의 방법이 깊이 노타리를 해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3일 전에 비닐 멀칭, 그러니까 비닐 멀칭도 딱 3일 전에, 이틀 전에 또는 하루 전에 바로 멀칭을 하고 마늘 심으면 됩니다. 그래서 최소 노타리는 심기 3일 전에 해주셔야지만 손으로 쿡쿡 눌렀을 때 마늘이 심을 수가 있고, 제가 이후에 마늘 심을 때 또 보여드리겠지만 마늘 심는 깊이는 2에서 3cm입니다. 너무 깊이 심으면 마늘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2, 3cm만 심었어도 충분하고요. 뿌리만 내리고 위에 비닐 위에 흙을 조금 덮어줍니다. 그것은 비닐 멀칭 해두는 것이 날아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흙을 조금 덮어주시는 거고요. 이후에 비가 오고 3월 달에 이제 가을에 부직포를 덮고 난 이후에 놔두시면 마늘이 점점 점점 밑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얘들이 뿌리가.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되고, 지금 노타리로 이렇게 보시면 제가 매년 하는 땅에, 마늘을 하는 땅에도 이렇게 보면 노타리를 깊게 하는, 제가 강조를 하는 이유가요, 우리가 경운기라든지 그리고 텃밭에 하시는 분들도 좀 깊게 해 주셔야 돼요. 너무 얕게 하면 뿌리가 이제 뿌리 작물이기 때문에 땅이 노타리를 깊이 함으로써 아래쪽 땅이 위쪽, 위쪽 땅이 아래쪽 이렇게 내려가서 땅도 지력도 좋아지고요. 그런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토양살충제라든지 그리고 비료라든지 퇴비가 잘 혼합이 되어서 마늘이 작황이 좋고요. 대부분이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 뿌리 깊이 내려가 봤자 10cm다. 10cm만큼의 깊이로 하면 되지 않나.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대부분 밭에 논에 마늘을 재배하고 하는데, 저는 좀 쟁기질을 하고 깊이 있게 노타리를 해줌으로써 확실하게 남들보다는 마늘이 단위 면적당이 수확량이 월등히 많고요. 원래 그치 마늘이 좋은 씨를 심으셔도 땅이 진 상태에서 심으시면 발아율이 확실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희도 아직까지 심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 이유가, 늦게 일찍 심으려면 아예 9월 달까지 심으시고 비가 오지 않은 날씨에, 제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지만, 날씨가 맑은 날에 심었는 분들 중에 지금 현재 10에서 15cm 자란 분들 상당히 많아요. 저한테 연락도 많이 오시고 잘 되었다고, 잘 올라왔다고, 또 자기 인근에 저희 의성 쪽에 귀농하신 분은 자기 집에 와서 좀 구경을 하라고 하신 분도 있어서 제가 방문을 할 계획인데, 실제 이렇게 보면 로타리 같은 일찍 심든지 차라리 늦게 심는 것 같으면 차라리 나중에 저희처럼 저희가 작년에 11월 22일까지 심었는데 차라리 늦게 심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리 늦게 심는 분들은 마늘 올라오지 않습니다. 언제 올라오냐, 내년 2월 말 3월 초에 올라오고요. 땅을 이렇게 보면 노타리 할 때도 굴곡지지 않도록 땅을 평평하게 해주는 거 정말 중요해요. 이 많이 심는 분들은. 그래야지만, 텃밭도 똑같아요. 그래야지만 마늘이 나중에 심었을 때 비가 오거나 내년에 물이 고이거나 그런 현상이 없어요. 그래서 노타리도 전문가들이 하시면 이렇게 보시면 땅을 평평하게 노타리를 잘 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요. 내년에 이제 원래 심는 것부터 제가 나중에 부직포 덮는 거라든지 이후에 하는 모든 과정을 제가 다 보여드리니까요. 우리 농사의 신과 함께 의성 한지형, 의성 육종 마늘 맛이 탁월하고 저장성이 뛰어난 마늘 같이 재배해 보시면 누구나 재배가 잘 이루어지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마늘이 정말 재배가 어렵지 않는 작물입니다. 많은 우리 의성 마늘 재배해 보십시오.